안녕하세요. 플래닛 데이터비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커리어에 계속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 플래닛 데이터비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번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의 댓글을 모두 다 읽어봤는데요. 어, 댓글을 읽어보니 음, 데이터에 대한 관심, 태블로에 대한 관심, 플래닛에 대한 관심, 그리고 또 저희에 대한 관심까지 여러분들의 관심 정말 모두 감사드립니다. 사실 스무 분도 참여하지 않을까봐 저희가 내심 걱정을 했는데요. 어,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저희로서는 굉장히 뜻깊은 이벤트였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기 위해 저희 플래닛 데이터비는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이벤트 당첨자는 아래 설명란에서 아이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댓글과 함께 남겨주신 메일 주소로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를 전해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이벤트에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. 우리 모두 오래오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